멀지않은미래 리먼 쇼크 이후 가까스로 경제력을 회복하는 일본이었지만 국채가 200%를 돌파하고 계속되는 적자로 인해 폭삭 몰락하는 상황까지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등장한 소브란 웹스라는 펀드가 국가의 부채를 모두 감당해 일본은 기적적으로 회생에 성공, 일본은 다시금 경제대국으로 돌아갔지만 어째서인지 시민들의 생활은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고 오히려 전보다 범죄율과 자살률은 올라가고 청년들의 구직난은 가속화되는 아이러니한 사회가 돼버렸습니다.
いわゆる利害の不一致以前の問題。ついてきてるから。オッケーオッケー。だからね、それをどう解決するか。
평범한 대학생 요가 키미마로 경제대학을 다니고 있지만 틈틈이 공무원을 준비하는 청년으로 따박따박 안정적인 월급을 받으며 평범하게 사는 걸 꿈꾸는 지극히 평범한 청년입니다. 아버지는 어느 날 갑자기 실종됐고 아버지가 실종된 이후 어머니는 병으로 돌아가셨기에 아버지를 증오하며 자신은 꼭 평범하게 살겠다 다짐한 키미마로 공부하랴 알바하랴 늘 치열하게 살고 있지만 지갑은 항상 빈곤했고 자신을 유난히 잘 챙겨주는 이쁜 대학 동기가 있긴 하지만 얘는 돈 많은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남자친구가 있는데도 키미마로를 열심히 챙겨주는데 이걸 좋다고 해야 하나? 암튼 오늘도 특별한 손님이 모습을 드러내는데
こんばんは。私、ミダス銀行通商部のマサカキと申します。
마사카키라 불리는 꽤나 충격적인 비주얼의 남자 마사카키는 키미마로를 이상한 공간으로 불러냈고 그곳에서 키미마로에게 한 가지 제안을 했습니다.
あなたの未来を私どもにご提供いただき、私どもはそれを担保にあなたにお金をお貸しすると。
미래를 담보로 돈을 빌려주는 금융업을 소개하는 마사카키. 소개라기보단 강제에 가까웠고 마사카키는 어떻게든 키미마로가 이 상품에 가입하길 원했습니다.
一十百千万十万。
계약금으로 가볍게 50만 원을 줘버린 마사카키. 키미마로는 결국 이에 이끌렸고 마사카키에게 특수한 카드를 받고 그를 따라가게 되는데
金融街へようこそ。
이곳은 미다스 은행이 관리하는 금융가라 불리는 공간. 여기서 키미마로는 앙트레프레너라는 직위로 어셋이란 파트너와 함께 딜이라는 전투를 해야 합니다. 이 소녀가 키미마로의 어셋, 마슈. 어셋이란 앙트레의 미래를 담보로 소환한 일종의 소환수이며 저마다 앙트레의 미래를 표현한다고 하는데 그게 어떤 미래인지 구체적으로 아는 사람은 없다고 합니다. 그럼 키미마로는 미래의 여자가 되는 건가? 아무튼 오자마자 바로 딜이란 전투에 참여해야 하는데 키미마로는 생초짜인데 반해 상대는 이 바닥의 고인물 카와이한 마슈에 반해 저쪽 어셋은 꿈에 나올 정도로 무섭게 생겼습니다.
ミクロ30万。
뉴비를 그대로 두들기는 고인물. 이 전투는 몇 가지 규칙이 있는데 제한 시간은 666초, 그 안에 상대를 파산시키면 이기는 게임이고 자신이 갖고 있는 돈을 대가로 어셋의 스킬을 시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본체를 공격하면 상대방의 잔고가 차감되고 제한 시간 안에 상대방을 파산시키거나 단 1원이라도 많이 갖고 있는 자가 승리하는 전투. 본체의 안전이 정말 중요하기에 모든 어셋은 본체를 수호하기 위해 몸을 아끼지 않지만 사람 좋은 키미마로는 이런 상황에서도 자신의 어셋을 보호하려 했습니다.
なんだかよくわかんねえけど教えてくれよ、戦い方を。
정신을 차리고 전투에 임하는 키미마로와 마슈, 쿨하게 1000만 엔을 긁는 기술을 사용했고 방심한 고인물에 허를 찌르는데 근소한 차이로 승리한 키미마로와 마슈, 뉴비가 고인물을 이긴 건 꽤나 이례적인 상황이었고 이 사건으로 키미마로는 한 남자의 눈에 들게 됩니다.
夢ではございませんよ。
뻗어버린 키미마로에게 금융가의 룰을 설명하는 마사카키. 딜은 주 1회, 딜할 대상을 선택하지 않으면 랜덤으로 정해지며 딜이 없는 날은 금융가에서 자유행동이 가능, 단 파산 시엔 강제로 금융가에서 추방된다고 합니다. 딜에서 획득한 돈은 현실에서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으며 이때 사용하는 화폐는 미다스 머니로 분류돼 일반인은 구분할 수 없습니다.
1、10、100、3350万円。
딜 한 번으로 3천만 원을 벌어버린 키미마로. 이 정도면 알바랑 학교도 그만둘 텐데 키미마로는 일단 신중하게 돈을 사용하기로 합니다. 그리고 그날 밤 키미마로에게 한 남자가 다가오는데
遅くまで大変だな。
でももう慣れたから。
黒い金にはなれないか？
이 남자의 이름은 미쿠니 소이치로. 평범한 동네 형처럼 생겼지만 그는 일전 일본의 부채를 모두 사버린 국가급 규모의 엄청난 자산가, 일본 안에 있는 돈 좀 번다는 펀드와 기업들을 소지하고 있으며 국채를 맡고 있는 만큼 일본 정부와도 아주 연이 깊은 남자입니다.
負けるのが嫌なだけじゃないのか。君の父親のように。
なんだって。
이미 키미마로의 뒷조사를 끝낸 미쿠니는 자신 이래로 뉴비가 고인물을 이긴 전적은 키미마로가 처음이라고 했고 잘만 성장한다면 자신처럼 될 수 있다 말했습니다. 그렇게 미쿠니는 금융가에서 재회하길 바라며 키미마로 앞에서 사라졌는데
高校卒業して以来じゃない。ちゃんと成活できてるの？
うん、なんとかやってるよ。
오랜만에 아버지 얘기를 듣고 아버지의 유품을 찾아보는 키미마로, 거기엔 알 수 없는 즐비하게 놓여진 숫자들과 함께 미다스란 단어가 적혀 있었습니다.
それは私どもには分かりかねます。
親父はここへ来てたんだろ。俺をここに誘ったのもそれと関係あるんじゃねえのかよ。
미다스는 이 금융가를 관리하는 거대한 은행. 아버지의 행방을 따졌지만 마사카키는 아는 게 없는 듯했고, 결국 키미마로는 전에 만났던 미쿠니의 도움으로 유명한 정보상에게 아버지의 행방을 알아내려갔습니다.
ヨガさんとどういう？
息子です。
おう、そうか、あんたがね。
금융가의 제일 가는 정보상 타케다자키 시게오미, 아버지의 행방을 알고 있긴 했지만 아버지의 최후는 참으로 덧없었습니다.
家族の前に顔も出せず、職にもつけず、公園の鉄棒で首をつったとさ。
금융가에서 돈을 벌다 파산한 키미마로의 아버지, 이곳은 미래를 담보로 돈을 빌려 싸우는 전쟁터. 파산이란 뜻은 곧 미래를 잃었단 뜻이며 사람마다 다른 대가를 치르긴 하지만 대개 치르는 대가는 죽음입니다.
家族のために稼いでたんじゃないのか。
수첩 한켠에 있는 사진을 보고 아버지가 가족을 위해 돈을 벌었단 사실을 알아낸 키미마로, 아버지의 죽음이 무책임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파산의 대가는 정말 다양하기에 만약 아버지가 자살을 택하지 않았다면 키미마로가 사라져버렸을지도 모르는 일이었습니다.
We must stop this.
I know. And I understand the consequences.
한편 IMF에서는 금융가를 계속 감시하고 있었는데 미다스 머니가 현실로 유입되는 사태를 심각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었지만 윗선에선 아직 이 사태를 방관했습니다. 결국 IMF 소속인 제니퍼 사토 누나는 독단으로 미쿠니와 카미시로를 쫓아다니기 시작하는데, 차례차례 딜에서 승리하는 키미마로와 마슈. 전투에서 중요한 것은 최소한 간소한 차이로 승리해 상대의 미래를 전부 앗아가지 않는 것. 키미마로는 미쿠니가 지휘하는 무쿠도리 길드에 들어가 극동 금융가의 딜을 제어하는 밸런스 딜러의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ミダスマネーで日本国債を買い、国の崩壊を防ぐ。現実世界と金融街、それぞれが利益を得るバランスをコントロールするしかないんだ。
무쿠도리 길드의 목적은 금융가의 모든 딜에 간섭해 아무도 낙오되지 않는 금융가를 만드는 것, 그리고 길드에 모인 미다스 머니를 이용해 일본의 경제를 지탱하는 것. 미쿠니가 이런 엄청난 일을 하는 데는 이유가 있었는데 미쿠니에겐 지금 혼수 상태에 빠진 여동생이 있습니다. 과거 거대한 기업이었던 미쿠니의 집안은 난치병에 걸린 여동생을 치료하기 위해 미국으로 보내려고 했지만 기업 사정이 악화되면서 미쿠니의 아버지는 여동생을 치료할 돈을 회사를 살리는데 사용했습니다. 그 결과 회사는 살아났지만 여동생은 지금까지 혼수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아버지의 행동에 화가 난 미쿠니는 우연히 마사카키와 만났고 딜에 계속 승리해 천문학적인 돈을 손에 넣은 미쿠니는 자신의 아버지의 회사마저 사버리고 언젠가 동생이 깨어나는 그날을 위해 엄청난 돈을 사용해 일본을 파산 위기에서 막아내고 동생을 위한 오늘을 계속 지키고 있던 것입니다. 키미마로는 미쿠니에게 감명받아 유능한 밸런스 딜러로 거듭났고 마슈와 함께 덤벼오는 적들을 차례로 쓰러뜨렸는데, 아니 이건 어떤 미래인데 이렇게 끔찍하게 생겼냐? 하지만 아무리 판별이 불가능해도 미다스 머니는 금융가에서 현실로 넘어온 검은 돈, 이는 어쩔 수 없이 현실에 영향을 미치게 돼 있었습니다.
やってみたい。
앙트레와 어셋의 관계지만 묘하게 점점 가까워지는 키미마로와 마슈. 어셋은 음식을 먹을 필요도 감정을 느낄 필요도 없지만 키미마로는 마슈에게 인간의 이것저것을 알려줬고 둘은 자연스레 서로에게 이끌렸습니다. 돌연 붕괴하기 시작한 동남아시아의 금융가, 금융가가 붕괴하는 이유는 당 국가 미다스 은행의 재산이 0원이 됐을 때인데, 미다스 머니의 근본은 국가와 시민들의 미래, 더 이상 미래가 없다고 생각한 국가는 파산 후 지도에서 사라지며 일반인들의 기억에서 나라와 사람들이 통째로 지워집니다. 그리고 국가 부도로 생긴 경제적 여파는 사라진 나라와 관련된 모든 나라에 영향을 끼치는데 금융가에선 이를 C라고 불렀습니다.
お好きなだけ吸って差し上げます。
이를 미리 대비하고 있던 미쿠니는 현재 극동금융가에서 자신만 갖고 있는 다크니스 카드를 이용해 윤전기를 가동시켰고 일본의 미래 20년을 대가로 C로 인해 경제가 몰락하는 일본의 위기를 방어했습니다.
彼が莫大な金額のミダスマネーを投入した。結果、今の形でとりあえず収まった。
한편 제니퍼 누나는 키미마로에게 미다스 머니의 이면을 알려줬는데, 미다스 머니가 현실 세계에 유통돼 지금 당장의 위협은 막았지만 미다스 머니의 실체는 누군가의 미래, 즉 이 지폐가 현실에 유통되면 유통될수록 미다스 은행은 누군가의 미래를 소비해 계속 지폐를 찍어낸다는 뜻이고, 결국 시기적인 문제이지 이대로 간다면 일본도 동남아시아 금융가와 똑같은 꼴을 맞이해야 했습니다. 게다가 미쿠니가 윤전기를 돌린 덕에 일본의 경제 수준은 80년대로 퇴보해버렸고 사람들은 기이한 정신병에 걸려 멀쩡한 사람을 찾기가 힘들어졌습니다.
そう、花火。変わった名前だけど覚えやすいでしょ。
절친인 하나비까지 병들자 이제야 세상이 잘못됐다는 걸 파악한 키미마로. 하지만 C로 인한 붕괴는 아직 멈추지 않았는데
まったく相変わらずえげつない。North America has many many super entrepreneurs. This is yours.
IMF가 그간 금융가를 지켜보기만 했던 이유는 동남아시아 금융가 붕괴에서 나온 C를 일본에게 떠넘기기 위함이었고 20년의 미래를 바쳐 겨우 방어했지만 다시금 C의 여파가 일본을 향해 다가왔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 미쿠니는 다시 20년을 바쳐 윤전기를 돌리려고 했는데
できることがあるのなら何だってする。今起きてることがあの人の仕業なら C よりもっとひどい。
待っていた、その言葉を。
일본의 붕괴를 막기 위해 제니퍼와 손을 잡은 키미마로. 돈 냄새 기가 막히게 맡는 정보상 아재는 이번 건으로 돈을 왕창 벌 것 같다며 이들과 함께하기로 했고 미쿠니의 윤전기 가동을 막고 다가오는 C를 회피하기 위해 일본의 존망을 건 작전을 시작했습니다.
未来を取り戻すんだ。お前の未来も取り戻せる。
そしたらどうなるの？
多分普通の女の子として、その。
미래야 어찌됐건 키미마로 곁에 있는 지금이 행복한 마슈. 하지만 키미마로가 지키려는 미래가 곧 자신임을 알기에 키미마로와 함께 마지막 결전을 준비했습니다.
一体どうやって？
そうですね。ありとあらゆる手を使って日本円の価値を暴落させます。
작전의 1단계는 엔화 가치를 폭락시키는 것. 정보상 아재의 실력은 상상을 초월했고 무쿠도리 길드의 자금을 전부 해킹해 일반 시민들 통장에 1억씩 입금해주고 돈을 휴지 조각으로 만들어버리는 초인플레이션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2단계는 미쿠니의 파산, 키미마로와 마슈가 길드원을 소탕하고 제니퍼 누나가 갖고 있는 비장의 asset, 상대방의 asset을 훔칠 수 있는 댕댕이를 사용해 미쿠니를 파산시키려고 했지만 미쿠니가 갖고 있는 asset은 무려 3명, 심지어 힘이 증명되지 않은 세 번째 asset Q는 제니퍼의 계산보다 훨씬 강력했고 두 마리의 asset을 훔쳤지만 Q는 단신으로 asset을 전부 죽여버렸고 미쿠니는 제니퍼를 파산시켰습니다.
ジェルジュを託したい。ジェルジュは私の未来。
뒤늦게 도착한 키미마로는 미쿠니를 설득시키려고 했지만 미쿠니는 당연히 응하지 않았는데
あなたのお持ちのカード、黒じゃありませんでしたか？
기적인지 장난인지 다크니스 카드로 바뀌어있는 키미마로의 카드, 이는 곧 윤전기를 정지시키거나 역으로 가동시켜 지불한 미래를 다시 되찾을 수 있음을 의미했습니다. 결국 마지막은 키미마로와 미쿠니의 싸움, 이기는 승자만이 윤전기를 차지할 수 있었는데
最後話をした時妹は言った。
ずっと今日が続けばいい。このまま何も変わらない毎日が永遠に続けばいいと。
지금을 지키려는 자와 미래를 지키려는 자의 싸움. 미쿠니는 대외적으론 일본의 지금을 지킨다는 둥 약한 자의 오늘을 수호한다는 둥 멋진 말을 했지만 그가 지키려고 했던 건 결국 아픈 동생이 간절히 바라고 있던 변치 않는 오늘이었습니다.
昨日よりもひどい明日が来ちゃったらどうすんだよ。
それもまた今日になる。
미래를 위해 현재를 살아야 하는가 아니면 현실을 충실히 살아가야 하는가, 정답 없는 싸움은 드디어 종극에 다다랐는데 키미마로의 승리로 역회전하는 윤전기, 미래는 돌려받았지만 엔화의 가치는 이미 휴지 조각 미만, 돌려받을 미래가 어떠한 형태인지도 모르는 상황이지만 그 미래에서 마슈와 키미마로가 만난다는 것만큼은 확실했습니다. 어셋들은 미래를 담보로 만들어진 것이기에 다시 미래로 돌아가야 했고 키미마로와 마슈는 어쩔 수 없는 이별을 맞이했습니다. 일본은 다시 풍요로운 국가로 돌아왔으며 통화는 엔이 아닌 달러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세계를 다시 쓴 기적을 일으킨 정도지만 이걸 기억하는 것은 아마도 키미마로뿐. 마사카키가 등장하긴 했지만 풍요로운 이 세계가 미다스 은행을 필요로 할지는 의문이었습니다. 키미마로는 과연 멀지 않은 미래에 마슈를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いつでもお声掛けください。それでは。
친애하는 시청자 여러분, 표고버섯입니다. 오늘의 애니리뷰 C The Money of Soul and Possibility였습니다. 이 작품 제가 진짜 강추하는 작품입니다. 경제와 미래라는 소재에 판타지적 요소도 적절히 섞여있고 미래가 먼저인가 현재가 먼저인가라는 철학적인 질문을 던지는 그야말로 명작입니다. 물론 애니에선 키미마로의 편을 들어주긴 하지만 삶이라는 게 정답은 없는 거잖아요. 미쿠니 같은 삶의 방식도 절대 틀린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돈이라는 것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고 그 무게 또한 어떤 것인지를 정말 잘 보여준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돈이 많다고 꼭 행복한 건 아니지만 돈이 있으면 일단 행복할 기회가 늘어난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더 여유로울 수 있고 조금 더 건강할 수 있으며 이런 여유 속에서 자유로운 시간이 탄생하게 되고 그 자유로운 시간을 이용해 내 미래에 투자할 수도 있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 혹은 소중한 사람들을 위해 투자할 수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돈을 소비하는 것이 정말 행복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돈의 소비가 나와 내 주변을 더 행복하게 만들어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될 수 있으면 돈을 많이 버는 편이 좋다고 생각해요. 저도 지금 많이 버는 건 아니지만 많이 벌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이상 오늘의 애니리뷰. 야, 이 정도면 이쿨로 해줘도 정말 좋았을 텐데. 소리가 절로 나오는 시이타케의 추천작, 인간의 삶과 돈, 그리고 그것을 둘러싼 경제. 이름만 들어도 딱딱하고 어려운 소재지만 정말 재밌게 풀어낸 멋진 작품 C The Money of Soul and Possibility였습니다. 리뷰에 담지 못한 내용이 본편에 많이 나오니 여러분들이 꼭 시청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진짜 보기 드문 명작입니다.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みんなまたね.